택시와 접촉사고를 내고 도주한 이 남성, 주한 튀르키예 대사관 소속 외교관입니다. 택시기사를 폭행한 뒤 음주 측정까지 거부한 남성은 경찰에 면책특권을 주장했습니다.
뭐 면책특권은 있지만은 그건 뭐 어느 나라를 가든 그 범죄 행위니까 그것도 용서가 안 되는데 폭행까지 하는 거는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남성이 지난 십삼 일 이미 한국을 떠나 튀르키예로 돌아간 걸로 파악됐습니다. 면책특권 때문에 출국 금지 조치와 경찰 대면 조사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주한 튀르키예 대사관은 서면 조사에 응하겠다는 뜻을 밝혔지만 튀르키예 정부가 남성의 면책특권을 포기하지 않으면 형사처벌은 불가능합니다. 외교부는 튀르키예 정부가 사건의 심각성을 인식하고 조기 귀임 등 조치를 즉각 개시한 걸로 이해하고 있다면서 합당한 처분을 내릴 것으로 예상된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징계 등 행정조치에 그칠 거란 전망이 나옵니다. 주한 튀르키예 대사관 측은 면책특권 포기 가능성은 없는지 등을 묻는 질문에 대해 별다른 답변을 하지 않았습니다.